북한 MZ세대, 뭐 장마당 세대라고 얘기를 하죠. 이 장마당 세대들은 시장을 경험한 세대들입니다. 즉 국가를 위해서, 뭐 조선노동당을 위해서 내가 내 생명을 바친다, 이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내가 북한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걸 먼저 고민한다라는 거죠. 또한 남한의 영화나 드라마를 접한 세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드라마 보면 막 호기심이 생기잖아요. 일일 드라마 말고 주말 드라마 있으면 일주일을 기다리게 되잖아요. 다음 편 어떻게 될지. 그 호기심이라는 것이 그냥 이 재미로 느낄 수도 있지만 북한 주민들에게 남한 컨텐츠는 그 정도 수준을 넘어서는 겁니다. 왜냐하면 북한 당국은 끊임없이 한국에 대해서 나쁜 감정들과 적개심을 주민들에게 교육을 시켰죠. 그게 위로부터 내려오는 컨텐츠의 종류였다면 북한 주민들 스스로가 아래에서부터 비밀리에 몰래 몰래 남한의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위로부터 북한 당국이 주입했던 정보와 자기들이 받은 정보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한 호기심이 더 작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서 야, 그 다음 장면 어떻게 돼? 다음 주에는 어떻게 나올까? 이런 호기심하고 북한 주민들이 남한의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느끼는 호기심은 차원이 다르다라는 거죠. 오죽하면 북한에서 반동사상문화 배격법, 한국에 그런 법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한국에서 뭐 외국산 드라마 영화 봤다고 처벌하고 심지어는 처형까지 시킵니까? 북한에서는 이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에 따라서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를 조직적으로 유포하거나 시청했을 경우에는 처형까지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게 법이에요. 실제 그게 지금도 이뤄지고 있는 현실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면 이러한 확산 현상을 막지 못할까? 바로 눈을 떴다라는 겁니다. 그 호기심을 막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러한 남한의 콘텐츠는 장마당에서 돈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본주의 시스템이 북한에 지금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는데 위험 요소가 클수록 이윤이 더 커요. 그러면 어떤 장사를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리스크가 있지만 이윤이 큰 장사를 하고 싶은 사람도 생겨나겠죠. 더 많은 돈을 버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북한 당국이 뭐 남한의 콘텐츠를 단속하고 처형시키고 뭐 법을 만들고 그렇게 하더라도 이러한 변화의 움직임, 확산을 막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이 한국의 컨텐츠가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동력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 우리 트로이 목마 잘 아시죠? 결국 이 트로이 목마, 보이지 않지만 그 사회 내부를, 북한 사회 내부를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동력이 바로 한국 컨텐츠이고, 이게 트로이 목마처럼 북한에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김정은도 K 콘텐츠를 볼까? 그건 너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북한에서는 한국의 상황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뭐 뉴스는 당연히 보겠죠. 그거는 스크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오늘 나온 내용을 가지고 그 다음날 북한이 공식적으로 어떤 대변인 성명을 발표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한국의 뉴스 이런 건 너무나 당연히 보고 있고, 그리고 한국의 컨텐츠, 영화, 드라마 볼까? 저는 당연히 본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이 지금 이 김정은 주변에 뭐 나오고 있는 김주애나 이런 어떤 리설주도 마찬가지고 뭐 헤어스타일이라든지 또 패션 이런 걸 보면 한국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은 주민들에게 하지 말라고. 여러분들 김주애가 시스루 입고 나온 거 보셨죠? 북한에서 일반 주민이 만약에 여성이 그렇게 훤히 드러나는 시스루 옷을 입고 나왔다? 아마 그 다음날 못 볼 겁니다. 벌써 정치범 수용소 갔겠죠. 그런데 김주애는 버젓이 그걸 입고 나오는 거예요. 자기는 주민들에게는 하지 말라고 하면서 김주애는 입고 나오는 거. 그거 다 어디서 바뀌었습니까? 하나의 트렌드라는 게 있는 거죠. 리설주 사용하고 있는 명품백 어디서 바뀌었습니까? 하나의 트렌드라는 거예요. 자기들은 그런 트렌드를 쫓아가고 심지어 유행까지 생각을 하면서 북한 주민들에게는 계속해서 통제하고 심지어는 처형까지 시키고 그런 모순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 주민들 이제 뭐 김정은이 저렇게 이제 본다라는 건데, 더군다나 우리가 이 음악 정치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북한에서 이 음악이라는 거는 주민들을 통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지금 최고 인기 가수 누굽니까? 김옥주 기억나시죠? 한국에도 왔던 가수인데 서현과 같이 한국에서 이선희와 함께 공연도 같이 했던 아주 유명한 가수입니다. 지금 김정은 시대 지금 가장 아이콘이라고 얘기하면 바로 이 김옥주 가수를 꼽을 수가 있는데, 북한의 음악 공연이 변화되고 있어요. 마치 한국의 걸그룹의 공연과 같은. 그러니까 예전에 김정일 시대의 음악 공연을 보면 1분 이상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야, 이게 정말 지루해서 저게 공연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김정은 시대의 음악 공연을 보면 누구와 보더라도 야, 저거 그냥 한국 공연인데 정말 저런 노래를 부른다고? 이렇게 인식이 된다라는 거죠. 그만큼 한국 음악을 많이 따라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그럴까 궁금하죠. 자, 장마당 세대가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 또는 K-팝을 듣습니다. 그러면 북한 노래만 가지고는 그 사상성을 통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거를 주체적 변형이다, 조금 이렇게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을 하는데, 과거에 김정일은 모기장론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모기장 어떻게 합니까? 촘촘히 다 막는 거잖아요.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모든 것을 그냥 다 막은 거예요. 근데 김정은 시대에는 주체적 변형, 즉 한국적 스타일을 자기들 방식으로 변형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김정은이 직접 뭐 한국 것을 내가 변형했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죠. 한국 걸그룹의 노래를 표절하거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얼마 전에 한국 걸그룹 여자친구의 노래를 표절한 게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전문가에게 이 음 이름까지 그대로 전문가에게 의뢰했더니 음 이름이 완전히 일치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뭐 한국 노래 걸그룹의 음을 표절하거나 또는 공연 스타일, 심지어는 그 이선희의 스타일을 완전히 또 똑같이 따라하는 그런 공연도 있습니다. 북한의 정홍란이라는 가수인데, 이 정홍란이 이선희가 입고 있는 바지 스타일의 정장 이런 걸 입고 관객들에게 이 호응을 유도하면서 노래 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 마치 이 가수 이선희가 아름다운 강산을 부르는 그런 멜로디와 똑같은 공연의 형식을 펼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한국 것을 그대로 따라하고 모방한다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이 장마당 세대들이 한국 문화에 익숙해 있다라는 거죠. 그러한 익숙함을 자신들의 통치 방식으로 바꿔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도 저 정도 뭐 할 수 있다, 이런 걸 이제 장마당 세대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김정은 시대 음악 공연을 보면 이 장마당 세대, 젊은 세대들이 공연을 할 때 막 박수 치면서 환호하고 막 이런 장면이 보여요. 김정일 시대에는 상상하기 어려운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변화하고 있지만 그 변화의 중심은 바로 개혁개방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잘 통제할 것인가, 이게 핵심이니까 결국은 북한 장마당 세대들, 뭐 북한 당국은 이런 노래들이 뭐 온 주민들에게, 온 인민들에게, 특히 새 세대라고 표현하는데 새 세대들에게 인기가 있다 얘기하지만 그건 다 사실 거짓이죠. 북한 장마당 세대 K-팝에 물들었는데 그 북한 노래 들으면서 그걸 좋다고 하겠습니까? 더군다나 한국의 K-팝 왜 좋아하겠습니까? 한국의 대중가요를 좋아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사람의 기본적인 감정을 노래한다라는 겁니다. 한국 대중가요 중에 사랑 빼고 노래 됩니까? 그런데 북한 가요는 템포와 형식은 한국 거를 따라하더라도 그 내용 자체는 뭡니까? 어떻게 하면 김정은에게 충성할까? 어떻게 하면 나라에 몸 바칠까? 이게 노래 가사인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나오고 있는 우리 지금 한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노래에다가 어떻게 하면 내가 국가를 위해서 충성할까? 뭐 대통령을 위해서 뭘 할까? 이런 가사를 입혀서 노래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인기 있겠습니까? 그게 지금 북한 음악 정치의 현실이라는 거죠. 결국 북한 당국은 끊임없이 통제하려고 하고 다른 방식을 자꾸 뭐 변형하지만 장마당 세대, 이미 마음 변한 장마당 세대들은 절대 충성하지 않는다. 그런 점에서 보면 북한 체제 결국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북한 주민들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반드시 조직에 가입되잖아요. 그리고 끊임없이 사상교육을 받습니다. 북한에서 주간생활총화라고 해서 일주일 동안 자기가 속한 조직 내에서 다른 동료를 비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생활하면서 내가 예를 들면 아이들은 학교에서 자기 친구들을 비판해야 되는 거고 기업소라면 자기 동료들을 비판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비판이 다른 게 아니고 항상 생활총화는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위대한 수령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렇게 교시하셨습니다. 즉 말씀이 있는 거예요. 교시 내용이 있는 거죠. 이렇게 교시했는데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다라는 자기 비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호상 비판을 해요. 호상은 우리가 이제 상호 간의 비판인데 분명히 교시의 내용에 보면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철수동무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고 수업 시간에 졸았습니다. 저는 철수동무를 비판합니다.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회가 정상이겠습니까? 이러한 사상교육이 끊임없이 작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이 생활총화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장마당 세대들이 어떻게 하냐면 친구한테 내가 오늘은 너 비판할 테니까 내일은 너가 나 비판해 짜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뇌라는 형식과 형태는 그대로 남아있죠. 생활총화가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생활총화를 하는 그 본질 자체가 변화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세뇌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그리고 여러분들 김일성 시대에 어떻게 세뇌했습니까? 김일성이 무슨 항일 무장투쟁 시기에 일제강점기 때 막 이 솔방울 던지면 수류탄으로 변하고 뭐 백선천지를 나뭇잎 타고 건너고 이런 걸 얘기했잖아요. 그때는 주민들이 믿었어요. 근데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 믿을까요? 여러분들 믿겠습니까? 아무리 세뇌를 해도 어느 정도 다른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걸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외부 정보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늘 비유하는데 여러분들을 제가 가둬놨습니다. 그리고 육체적으로 생존할 수 있을 만큼 뭐 먹을 거는 드려요. 일주일에 3일에 한 번 주든 일주일에 한 번 주든. 그런데 그 먹는 것만 해결한다고 해서 사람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못 삽니다. 대신에 생각을 제가 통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먹는 것을 드리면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세상에서 제일 좋은 사람은 바로 나야, 강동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믿지 않겠죠. 하지만 하루 굶기고 3일 굶기고 일주일 굶긴 다음에 제가 먹을 것을 주면서 세상에서 제일 좋은 사람은 나야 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의 북한 체제였습니다. 북한은 과거에는 배급을 줬어요. 먹는 문제를 당이 해결해 준 겁니다. 그 배급을 주면서 세상에서 우리 인민이 제일 행복하고 우리는 수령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복을 누리고 있다, 이렇게 교육시켰어요. 그런데 지금은 배급을 안 주잖아요. 북한에서 지금 배급제를 한다고 하면 그건 틀린 얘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배급도 안 주면서 우리 조선이 우리가 제일 세상에서 잘 살고 우리가 이 수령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행복해, 믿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3일 가둬놓고 먹는 것도 주지 않으면서 세상에서 제일 잘 사람은 강동완이야 얘기하면 여러분들 믿겠습니까? 반발심만 생기겠죠? 그게 지금 북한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세뇌 교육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 강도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명확할 것 같습니다. 북한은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북한 당국이 주장하는 건 지금 사회주의, 그것도 자신들이 우리식 사회주의, 왜냐하면 중국과 뭐 동구 유럽권의 사회주의를 실험했던 것 다 붕괴했잖아요. 그래서 자기들은 우리식 사회주의라고 얘기를 하면서 공산주의 이상형으로 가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북한은 지금 공산주의가 아니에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사회주의라는 거는 배급을 줘야 되는데 배급을 못 주거든요. 줄 게 어디 있습니까? 김정은이 뭘 가지고 주민들을 먹여 살릴 겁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본주의적인 영향이 북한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거고, 북한 주민들은 뭐라도 자기들이 시장에 나가서 장마당에 나가서 팔아야만 그걸 가지고 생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조금 더 많은 이윤을 남기는 사람들과 그럭저럭 사는 사람들, 그리고 아예 시장 나가서 겨우 끼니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빈부격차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저는 이 부분도 앞으로 북한 체제 변화에 굉장히 중요한 동력이 될 거라고 봅니다. 사회주의권 국가들 붕괴됐을 때 가장 심하게 나타났던 현상이 부익부 빈익빈 현상, 그리고 이 간부들의 부정부패 뇌물이었습니다. 지금 북한이 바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지금 북한에서 간부들에게 뇌물 하나 안 주고, 북한에서 그걸 고인다라고 표현하는데 뇌물 하나 고이지 않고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게 북한의 현실입니다. 저는 북한 체제, 북한 정권 결코 오래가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김정은이 북한 민심을 생각할까요? 북한 주민들이 어떻게 살아가든 상관없을 것 같은데 오로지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는 데만 관심을 두고 있겠죠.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이라고 해서 인민생활 향상을 자기들의 가장 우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북한 이 조선노동당의 하나의 레토릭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과 인민이 함께 간다. 늘 인민을 우선시한다. 이거는 그냥 계속 정치적인 구호인 거예요. 정말 김정은이 인민을 생각했다면 지금 이렇게 갈 수가 없는 거죠. 정말 김정은이 인민을 생각한다면 개혁개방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방발전 20승 10 정책, 지금 된장, 고추장, 비누 공장 만들어주고 그걸 인민들에게 내 인민들을 위해서 내가 모든 공장을 지어주고 인민생활 향상을 하고 있다? 누가 믿습니까? 공장 가동이 안 되는데. 근데 그냥 자율권을 주면 그게 자연적으로 해결되는 일인 거죠. 정말 김정은이 민심을 생각한다면 자율권을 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하지만 김정은의 관심은 그게 아닙니다. 김정은은 북한 주민들이 잘 사는 거 원치 않아요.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잘 살면 무슨 생각합니까? 당연히 정치적인 욕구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조금 뭐 먹는 문제 해결되고 하면 내 삶의 질을 생각하게 되는 거고, 어떻게 하면 더 민주화할 것인가, 이런 욕구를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북한 김정은도 분명 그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주민들의 먹는 문제, 그거는 그냥 육체적으로 어느 정도 그냥 생활할 수 있는, 그리고 생필품도 그냥 기본적으로 뭐 비누 조금 정도, 이 정도인 거지 정말 내가 우리 인민들을 먹여 살리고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군인들은 안 굶는다. 사실일까요?
북한 군인들은 정말 안 굶을까요? 제가 북중 국경에서 촬영한 사진들을 보면 북한 군인들이 일을 하고 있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사실 군인들은 훈련을 해야 되잖아요. 더군다나 북중 국경이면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가장 최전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군인들이 그냥 놓은 밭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먹는 문제를 이제 거기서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군인들에게 어느 정도 뭐 복지라든지 또는 뭐 먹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군인들이 싸울 텐데, 북한 군인들의 열악한 실태는 주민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북한 군인들이 이 민가에 내려와서 북한 주민들의 그 식량을 약탈해 간다, 이런 소식까지 지금 전해지고 있을 정도니까 뭐 북한 군인들은 굶지 않는다. 뭐 우리가 보통 선군 정치라고 해서 북한에서 군을 가장 우선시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이 북한 군인들도 역시 먹는 문제는 스스로 해결해야 됩니다. 북중 국경에서 사진을 찍을 때 이동을 하다 보면 산에 나무를 다 베어내고 밭으로 경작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옆에 마을이 없어요. 그런데 그 산 옆에, 그 밭 옆에 보면 조그만한 군대 막사가 있습니다. 그 막사에서 이 밭을 경작을 한다라는 거죠. 아니, 군에조차 배급을 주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뭐 주민들의 삶은 말할 것도 없고, 김정은이 참 재밌게도 자신들의 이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있어요. 자기들은 막 그 선전하기 위해서 보여주는 영상인데 저희는 북한 영상을 이제 분석을 하기 위해서 보게 되는데요. 김정은이 어느 부대를 방문했잖아요. 근데 그 부대에서 이제 김정은이 왔으니까 막 특식을 내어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특식이라고 나온 거에 쌀밥, 국 하나, 그 다음에 김치, 과일 정도 한두 개, 이게 다인 거예요. 아니, 김정은이 지금 와서 가장 좋은 거를 보여준다고 보여줬는데 그 정도라면 평소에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먹는다라는 겁니까? 결국은 북한의 이 군주림에 군인들도 예외일 수 없고, 심지어 북한 군대에 가면 영양실조 걸려온다 이런 증언들도 탈북민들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한 군인들이 굶지 않는다, 그거는 거짓이라고 봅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우리 한국에서 군 몇 개월입니까? 저는 26개월 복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26개월 현역으로 복무를 했는데요. 북한은 복무기간이 10년입니다. 여러분들 10년 동안 군에 있는다 상상이 되십니까? 와, 저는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힘들 것 같은데, 물론 뭐 나라를 위해서 군 복무하는 거 할 수 있겠죠. 하지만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신의 젊음을 완전히 이 당을 위해서 충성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뭐 10년의 군생활 가운데 북한 군인들은 대부분 이 건설 현장에 동원이 됩니다. 지금 북한에서 20승 10 정책이 김정은의 핵심인데, 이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공장을 누가 짓냐면 군인들이 짓습니다. 153연대라는 부대를 새롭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북한의 돌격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군대와는 약간 좀 다르긴 하지만 모든 어떤 대형 건설장, 그 다음에 평양의 거리, 뭐 평양의 산립진 건설 이런 걸 할 때 다 동원되는 것은 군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군인들이 그냥 뭐 복무를 10년 하는 게 아니라 10년 동안 무보수로 이 국가를 위해서 뭐 건설 현장에 동원된다든지 그야말로 김정은의 통치를 위한 하나의 노예처럼 살아간다, 이렇게 봐도 사실 무방합니다. 더군다나 북한이 이 해외 파견 노동자라는 제도를 해외에 노동자를 파견합니다. 외화벌이 일꾼이죠. 그걸 충성의 외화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외화벌이 일꾼 가운데에는 군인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 복무 10년 동안 그냥 뭐 훈련하고 나라를 지키고 이게 어떤 군인의 복무의 기본인데, 그게 아니고 그냥 무상으로 자신들의 통치 자금을 벌어오도록 만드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있지 않습니까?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 군인들 정말 제대로 된 보상금이 있을까요? 전쟁에 파병됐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보상금을 받을까요? 최근에 심지어 부모들조차 파병됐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고, 얼마 전에 두 명의 포로를 직접 인터뷰한 걸 봤지 않습니까? 자신이 전쟁 때 간다는 것도 모르고 끌려왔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뭐 북한 군인들 10년 동안 복무하면서 그야말로 건설장, 평양거리, 지방공장, 또 수해가 나면 수해 현장 뭐 이런 곳에 다 동원이 되는 거니까 군인의 기본적인 복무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북중 국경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요, 이게 일반 주민들이 사는 집인지 군대 막사인지를 명확히 알 수 있는 차이점이 바로 구호입니다. 이 담장에 예를 들면 당중앙위원회를 뭐 목숨으로 사수하자 이런 구호가 있으면 당연히 그건 군대 막사입니다. 그리고 뭐 일당백 이렇게 쓰여 있죠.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의 명령을 목숨으로 사수하자, 뭐 끝까지 관철하자 이런 구호 있습니다. 그건 군인들의 구호인 거죠. 자, 그런데 과연 정말 북한의 군인들이 김정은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히 장마당 세대들이 이제 군대를 가게 되는데 그들은 이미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정보를 알고 있는 세대들입니다. 장마당 세대들이 아버지 어머니 세대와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는 거는 바로 의식인데, 아버지 어머니들은 내가 김일성 김정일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세대였어요. 그걸 총폭탄 세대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장마당 세대는 아닙니다. 내가 왜 김정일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냐라는 반문과 의문을 갖는 세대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지금 MZ세대로 주축된, 장마당 세대로 주축된 이 군인들의 충성심은 굉장히 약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또 하나 여러분들 김정은은 정말 겁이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김정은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북한 내에서 누가 김정은을 암살하려 하겠습니까? 외부에 누군가가 와서 뭐 암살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김정은이 부대를 방문할 때도 철통 같은 경호원들을 데리고 갑니다. 여러분들 한국의 대통령이 부대를 방문할 때 실제 옆에 경호원들이 뭐 총까지 들고 그렇게 부대를 방문합니까? 아니잖아요. 군대의 현지들을 갈 때 더 철통 같은 경호원들을 데리고 간다라는 거죠. 믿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김정은도 군인들을 못 믿는데 군인들이 어떻게 김정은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이 북한 당국이 선전하는 그런 선전 영상을 보면서 막 박수치고 환호하고 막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북한이 정말 뭐 아직까지 김정은을 위해서 이렇게 충성하는 사람들이 많나 보다 생각하지만 그건 의도된 연출된 장면이라는 거죠. 북한 주민들, 특히 북한 군인들의 충성심은 굉장히 약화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북한과 전투 상황이 발생했다. 한국의 군인들은 어떨 것 같습니까? 우리의 젊은이들은 어떨까요? 사실 지금 이 한국의 젊은 청년들을 바라보면서 뭐 국가관도 낮고 군인들이 뭐 저렇게 정말 생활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연평도 포격 사건이 났을 때 한국의 군인들 어땠습니까? 정말 급발치는 포화 속에서 그렇게 용감하고 장렬하게 싸운 것이 바로 우리 국군 장병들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군인들 정말 믿고 있고요. 그 청년들을 믿습니다. 전쟁 상황이 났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싸우고자 하는 의지겠죠. 그리고 내가 이 나라를 지켜야 되는 거고 나로 인해서 내 가족이 지켜진다라는 그런 사명감이 있을 때 전쟁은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뭐 좋은 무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싸울 의지가 없다면 그건 전쟁에 승리를 할 수 없게 된다는 거죠. 저는 북한 군인들 지금 그러한 충성심의 약화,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왜 싸워야 되는가, 내가 왜 목숨을 바쳐야 되는가, 그러한 어떤 이 사기의 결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전투력 분명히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그리고 다른 거 한국과 북한의 군사력 비교하면 비교가 되겠습니까? 자, 북한은 막 자기들이 핵을 가지고 있다 호언장담하죠. 북한의 김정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심지어는 김여정도 우리 핵을 가진 우리를 향해서 저렇게 가소롭게 떠들어대고 있다, 막 이렇게 논평하고 이렇게 대변인 성명 내고 그러거든요.
정말 그렇습니까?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핵이 없어서 정말 전쟁하면 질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이 갖고 있는 지금의 전략물자, 지금의 전략무기, 그리고 이 강인한 어떤 국가관, 그리고 우리 청년들의 그 싸우고자 하는 의지, 싸우고자 하는 그 사기, 이게 반드시 북한과 전쟁이 났을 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무엇보다 전쟁이 이 땅에서 다시 발생하면 안 되겠죠. 전쟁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군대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우리의 생명과 우리 나라를 지키는 건 군인들의 응당한 본분이고, 군인들은 당연히 전쟁을 대비해야 합니다. 저희가 전쟁을 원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 이 강인한 전투력, 강인한 정신, 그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무기체계, 저는 충분히 우리 국민들이 안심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에서 10년간 군복무하면서 남군과 여군이 섞여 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말 이게 제대로 된 군사훈련이 될까요? 제가 북중국에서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들을 보면 남군과 여군이 같이 밭에서 일을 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야, 이게 정말 뭐 일하다가 그냥 뭐 사랑이 싹 트기도 하고 막 이런 장면들이 있는데 장난도 막 쳐요. 이 남군이 여군에게 막 돌 던지고 몰래 또 거기에서 뭐 장난도 치고 막 이런 모습들인데, 이게 한마디로 남군과 여군이 같이 섞여 있다라는 거, 저는 이 북한 군대의 전투력을 평가할 때 이 부분도 반드시 봐야 된다. 그리고 10년간 여군이 복무하면서 가장 큰 문제는 결국 보건위생 문제지 않습니까? 북한 주민들 누구라도 사실 병원이나 뭐 식수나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니까요. 북한 군인 여군도 예외는 아닙니다. 화장실 문제, 그리고 뭐 그 막사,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도 남군과는 좀 다른 시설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고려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북한 군인들도 정말 너무너무 열악한 시설에 군 복무를 하고 있지만 여군의 상황은 더더욱 심각하다. 우리가 여성권이라는 이 권리, 인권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도 북한 여군의 실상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북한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사실 북한은 뭐 굉장히 멀리 있는 나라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불과 여기에서 서울에서 1시간 거리면 갈 수 있는 곳이죠. 우리의 동포, 동족이 있는 곳인데 그동안 우리가 북한 문제에 너무 무관심했지 않나 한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 다른 게 아닙니다. 마음대로 볼 수 있다는 거, 이것마저도 우리가 자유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잘 못 느끼고 있죠. 북한 주민들도 동일하게 이러한 자유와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함께 누리며 살아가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 때문에라도 북한 문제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보고 있는 이 컨텐츠가 북한 주민들도 본다라고 가정한다면 우리는 더 많은 또 질 좋은 컨텐츠를 북한 주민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것만으로도 저는 북한 주민들에게 가장 큰 힘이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